포장산업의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글로벌 무대 SWOP 2025가 오는 2025년 11월 25일부터 27일까지 중국 상하이 신국제 엑스포센터에서 개최됩니다. SWOP는 상하이 월드 오브 패키징의 약자로 아시아 최대 규모의 패키징 전시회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럽의 세계 최대 포장 전시회 Interpack의 자매 전시회로 3년마다 열리는 만큼 세계 각국의 시선이 집중되는 자리입니다. 올해 SWOP 2025는 7만 제곱미터 규모 전시 공간, 950개 이상 글로벌 기업 참가, 4만 명 이상 참관객이 함께할 예정입니다. 식품 음료, 제약 화장품, 포장재 원자재, 기계, 성형기기, 인쇄 라벨링, 물류 코팅 기술까지 포장 산업 전 영역을 아우르는 B2B 비즈니스의 장이 펼쳐집니다. 특히 올해는 세계 3대 코팅 전시회 중 하나인 CHINACOAT2025가 동시에 개최되어 포장과 코팅 표면 처리 산업 간의 시너지와 트렌드를 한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됩니다. 아시아의 인터팩으로 불리는 이 자리에 함께하시어 미래 포장의 변화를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패키징은 이번 SWOP 2025를 단순한 전시 참관을 넘어 산업 네트워킹, 글로벌 트렌드 체험, 실질적 비즈니스 연계까지 아우르는 특별한 참관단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올패키징 사이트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플렉소 솔루션을 공급하는 DKSH 코리아.